여친을 사귀기 위해선 멀끔히 직장을 가져야 되고 행동을 단아하게 해야 되며 인싸처럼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어야 됩니다.
잠깐. 여친을 사귀려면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리고 네 눈엔 여친들이 그렇게 따분한 사람 같아?
아니요, 궁상님은.
선생님이라고 불러.
아, 선생님.
연애를 하려면 자신의 강함을 어필해야지. 예를 들어, 꽤나 공들였는걸? 이런 함정을 설치하다니. 아, 음흠. 하지만 너희들이 과연 나와 A의 사이를 떨어뜨려 놓을 수 있을까? 진실의 눈동자. 뇌강이 애처롭구나.
어, 어, 빼빼하다니. 됐어. 어서 날 제거해.
<laughs> 제거? A에 대한 마음이 그거밖에 안 돼? 그렇다면 이 사랑의 참혹함을 맛보게 해줄게.
어, 어, 어. 저 정말 대단해요. 저도 꼭 여사친한테 강함을 어필할게요.
<laughs> 아주 좋아.